그린 주변에서 약간 굴려야 될 때의 어프로치인데요. 공은 지금처럼 오른발 엄지 앞쪽에 위치해주고 손은 공보다 조금 더 앞쪽에 이렇게 위치하고 어프로치를 합니다. 이렇게 하게 되면 상대적으로 조금 낮은 탄도의 공이 나오고 런이 좀 많이 발생하는 어프로치를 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보여드리는 이 어프로치는 마찬가지로 그린 주변에서 사용하지만 인위적으로 굴리거나 띄우지 않는 그냥 가장 기본적인 어프로치의 형태입니다. 샌드웨지를 기준으로 일 대 일 비율 정도로 날아가는 어드레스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지금 이 어드레스가 상대적으로 공을 띄우기 위한 어드레스인데요. 앞서 두 어프로치와 다르게 확실히 스탠스 폭이 좀 넓고 공이 완전히 왼쪽에 가 있는 걸 보실 수 있죠. 그리고 상대적으로 무릎이 많이 이렇게 낮아져 있습니다. 무릎을 좀 많이 구부려서 어드레스를 해준 상태인데 이렇게 어드레스가 달라지는 것만으로도 완전히 다른 형태의 공을 칠 수가 있습니다. 한 십 미터 정도 되는 거리를 제가 세 개 한번 다 쳐볼 텐데요. 우선 굴리는 어프로치부터 보여드릴 텐데 가장 좀 눈여겨보셔야 되는 거는 스윙의 리듬감이나 그리고 채가 다니는 각도, 스윙의 크기, 리듬감 이런 것들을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어요. 두 번째 어프로치는 그냥 노멀 샷, 굴리지도 띄우지도 않는 상태. 그리고 마지막은 띄우는 로브샷의 형태입니다.